우리 이제 말자랑대회가 전국으로 유명 타겠어, 유명세 타겠어요. 자, 오늘 제9회 아름다운 전라도 말자랑대회입니다. 오늘 총 11분이 출전을 하세요. 얼마나 또 꼬숩고 재미진 이야기가 쏟아질지 기대가 큽니다.
이 대회명에 이 아름다운이라는 말을 써서 우리 스스로 고운 말이라는 격을 높여 대접해 주자는 취지로 이 행사의 의미를 부여해 오고 있습니다.
특히 그 멀리서 오신 우리 어머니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 인생에서 오늘이 굉장히 그 기분 좋고 행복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라도 말을 얼만큼 잘 쓰느냐 하는 점이 한 20점, 이야기 줄거리가 잘 짜여져 있는가 10점, 그리고 발표하시는 태도나 이런 발표력 10점, 그리고 이제 청중들이 얼만큼 반응을 열정적으로 하시느냐 하는 게 10점. 그렇게 해서 총점 50점으로 심사를 하겠습니다. 예.
우리 선생님 기름값하라고 20만 원 주고, 우리 손주딸이 밥 먹자고 어린이날이니까 가자고 해서 20만 원 쓰고, 우리 며느리 30만 원 주고, 애기들 1,000원씩 주고 그걸로 끝났어.
그리고 끝났어. <laughs> 제9회 아름다운 전라도 말자랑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라제 그라제.
새끼뱀 맴생이를 뒤지게 뱀시로 노발 대발 씨부렁까매 꺾고 가더라고요.
오메 오메 오메, 너네 밭에다가 묶어놨다고.
그 놀리는 바탱이 그놈 쪽가 벌받다고.
오메.
와, 환장해버렸네 이제. 응.
환장하건데 참말로 개갖고.
땅깽아리가 이제 굴파다 낄낄낄 승복가 무섭더라고.
예. <laughs> 그게 마음껏 보셔요. 예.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예. 오메 시간이 다 돼붙어. 예. 오메 어짜스고 시간 되면 마이크 꺼져보요.
진짜요?
예.
끝난 거예요?
예, 마이크 꺼진 게 빨리 이야기하고 맴생이 어쨌다요? 나도 궁금해 죽겠네. 여섯 자녀분들은 다 건강하시고.
다 건강하고 다 잘 크고 잘 있어요.
예. 지금 아버지는 어디 계셔요?
아버지는 그 산에가 있잖아, 이제.
아, 깨폴로 가셔봤어?
근데 야, 깨포로 가서 어디 안 게 시상 줬어.
<laughs> 아니, 몇 살 때 시집 오셨대요, 어머니?
19살에 시집 와갖고 시상에 오메 우리 신랑 한강 넘어서 죽었어요.
어. 아, 한갑 너무 그때까지는 그냥 남편 시집살이를 하셨구만요.
예. 오메 말도 마세요. 말하면 내가 할 말은 세상 같아서 이 말만 간단하게 해요.
어. 예, 오메 시방 깨풀로 가셔서 안 온게 시상 편해도.
예. 예, 시상 패라고 좋아요.
<laughs> 한 말씀, 아버지한테 한 말씀 하셔보러. 지금 저기서 듣고 있은께.
그러니까 서로가 부부간이고 놈이고 서로가 정이 있어야 돼.
응. 응.
정이 있어야 갈래가도 정이 있고지. 하나도 부부간에 정 없이 살면 못 써요.
참을라건 게 복장이 터져불라 해요.
예.
저 염병을 연을 오독오독 자근자근 씹어서 꿀꺽 삼켜불면 속이 참 시원하겠는데 이러도 저러도 못하고 오메 오메 내가 요거이라도 아작을 내야 쓰겠어. 아야, 아이고 나 죽겠어.
오메!
아이고 나 죽겠어. 아이고 나 죽겠어.
오메! 오메 깜짝이요. 피 안 나요? 피? 피 안 나?
한번 시켜야지.
에, 오메, 오메 시상에.
오메 오메.
<laughs> 걔갖고 어찌게 됐다요? 걔갖고 더 잊어버렸어.
엄마 옥이 없니? 콧구멍이 벌렁벌렁 신바람 났더만. 금매 어찌했을까? 참말로 그럴 줄 알았단 게 앵간히 쫄라고 댕기더만 참기름병 깨져버렸네.
시간 됐 시간.
참말로 꼬시러먹고마이.
돈도 다 써불고 녹음기도 팔아불고.
풀어불고 옷도 막 빵꾸 다 나불고.
예. 다 남기자 왔어. 너무 그렇게.
에이.
이제 그런데 시아버지가 그래. 아니, 니 있잖아 아땀서 어디 갔대야 또 어디 갔대야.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저 성수무상께 안 들어지라. 아 이러네. 나는 뭐 안 앉아도 다 안 했는데.
말한 자루도 안 했는데.
예. 아 그래서 이제 그 이웃에서 밭을 매러 오라. 내가 그 시아지를 데리러 가려고.
예.
밭을 맨게 해가 질나갈 때 이웃 사람이 어른들 가서 식사 준비해 얼른 가. 그래서 조금만 더 멜라.
예.
이제 새아지를 데리러 갔어.
예.
아니 데리러 갔는데 내가 이리 오라고 하면 저리 숨고 이리 가라면 저리 나를 안 보려고.
안 보려고.
이제 너무 미안했던 것 같아.
그런갑지. 속이 하나도 없어. 이?
그래갖고 이제 오다가 중간만큼 밤에 오는데 막 가슴이 쳐밀어요. 내려 없이 가슴이 막 쳐밀더라고.
부해가 나죠.
아 이제 그래서 온게는 밥 잡수고 상을 이제 토박에다 밀어놓고 시어머니가 한 소리에 대문에 들어간 게는 시비가 밥에서 설거지까지 헐벅 잡고 인자 오냐? 내가 한장이 죽지.
사람 몸뚱이에는 군역이 10개가 있는데 그 10개 군역을 좀 잘 감장하자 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예.
그러면 먼저 얻어 처먹기만 하는 귓구녁이 있어요. 이 귓구녁은 달보드롬한 소리도 들리지만 때로는 살등배기를 떼어내고 삐가죽을 벗기고 말지 별별 싫은 오만 놈의 모지락 싫은 소리들을 우리가 듣고 살게 되어요.
예.
그래도 그 소리를 하나도 빼먹도 말고 게리도 말고 싹 적으면서 들으라고 조물주가 우리 귀때기를 달팽이 멘치로 회회 돌려서 맹글어 놓은 것이요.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궁금해서 지금 보여.
여보서 그러시니까.
오갈 들으셨다는데 겁나게 이렇게, 예, 아주 태평하셔서, 야.
그 다음에 처마시면 반드시 내놔야 하는 콧구녕이 있어요. 이 콧구녕은 들어갔으면 내놔요. 그러면 깨팔로 가.
그죠?
빨리 주먹밥 만들어서 가야지.
아이고 진짜 이 뭐 난리가 모르겠어 진짜.
와, 난리가 나버렸네 아주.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아이고.
아주 그냥 뭘 할 수가 없네.
죽겠는 거. 아이고 매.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이고 매. 매, 성님.
아이고 뭐들 하고 나왔어. 다리도 아픈 양반이.
그냥
아이고 그냥 우리가 다 알아서 할 것인데 참말로
그게 말이여.
예.
고집하고는 그냥 으다 지금. 아이 영준이 이 자식은 그냥 며칠째 나가갖고 속을
아이고 매, 아이 연병, 아이 입 조심하라 그냥.
주댕이, 주댕이.
아이 나도 답답하게 그러지.
아, 무엇이?
아이 무엇이 답답해.
나가. 아이. 어제 시내에 나갔었는데 아이 군인 놈의 새끼들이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총으로 그냥 따라락 쏴불지. 칼로 있는 대로 그냥 베고 긋고 찔러불고 피 흘리는 학생, 노인, 여자들 할 것 없이 그냥 개 끌고 가듯 끌고 가서는 오면 죄송해요.
어메메.
어디로 간지 모르게 사라져버렸더란게.
아이고 나도 봤단께.
사라져버렸어?
아이 자네도 봤어?
아이 그래도 사람들이 안 물러나고 막 싸우고 함성을 지른게.
예. 함성!
함성?
예. 자, 다 같이 함성 알았지?
그래, 알았어, 준비,
자, 함성 준비!
그러죠, 그러죠.
준비!
함성 준비.
함성! 함성 들어갑니다. 함성!
맛배기로 묵어본 게는 더럽게 맛대가리도 없더라마는 와인도 나오더란께.
예, 맛도 없을게요. 어메.
살짝 세푸당만 대봤는디 오메 쪼깐이 쓴게 오메 속이 쓴벅 쓴벅 대리면서
예. 어메. 속이 너울너울 해버려요.
미식미식 애기 뱅거미치로 오메 드글드글 끓여본게 소매 매럽지 똥 매럽지.
미시. 예. 예. 어짜고.
주인한테 치간 갈라고 물어본게 세태 좀 실ong 세통 열고 저장 유재 가서 누구 오라고 안 와요.
예. 서울 인심 그래요. 예.
원매 우구로는 애옥질 나올라 가제 똥구녕으로는 빼락똥이 나올라 가제.
예. 예. <laughs>
오메 에랍게 견디다가 치간 가서 빼락똥을 싸본게 빼락똥이 치간통에 튕겨부요. 그니까 물잔 찌그러 불고 나왔지라.
예.
나는 동네 밑을 다 태비랬어.
왜라?
그래갖고 혼자 한평생 삼수로 이렇게 이렇게 못한 돈을 여기 있어라고 다 갖다 바쳐갖고 나는 무엇을 묻고 어떻게 이 세상을 살까 라고 울고불고 안겼는데 동네 지도자가 와서 화장실 청소를 하라요.
예. 오메. 예. 예.
그러면 한 달에 얼마 준다 그렇게 화장실 청소 시설 하란디 15만 원 준다요.
예.
나도 인자 살 길이 생겼는 거이다.
응.
젊은 청춘에 번 돈은 한 티도 없이 묘술 55개를 텄어.
어째 태워버렸어요? 불이 어찌게 났어요?
밭에서 뭐 불조간 하다가.
아메.
그래갖고 그 한 묘에 100만 원씩 주라요.
오메, 그러면은.
그렇게 밥도 못 먹지, 잠도 못 자지.
오메, 자꾸.
아무리 죽을라 해도 죽도 못 하지. 죽기가 이 세상에 그렇게 어렵다.
오메 세상에.
도저히 살 수가 없는데.
예.
이웃집 아줌마가 죽 조간 싸갖고 와서 한 숟가락 떠먹어보라요.
예.
이 세상에 동네 사람 다 나를 미워한디 나를 위해서 죽 싸갖고 왔다고 어찌게 울었단가. 죽양파 놔두고 가비요.
예.
저기 회의 끝나고 나서 교장 선생님께 솔직히 그랬어요. 교장 선생님, 저 독서실에 있는 책 빌려다 봐도 되겠습니까? 그런 게 그러시더라고. 깜짝 놀라셔서 책을 봐요?
그죠?
그래서 예, 그랬더니 아우, 다라도 갖다 읽으시오 세상에.
오메.
촌 어머니가 책 빌려달라는 소리 당신이 여태까지 교직에 있으면서도 처음 들어보셨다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학부형이 책 빌려달라는 소리도 안 해봤는데 촌에서 이렇게 농사짓고 산 양반이 책을 빌려달라는 게 너무 놀랍다고 그러면서 다라도 갖다 읽으시오. 아, 중교가 실장인데 뭐 걱정이요. 다 갖다 읽으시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맙다고 하고는 집에 와서 일하고 그리고 저녁반에 들어와서 본 게 막내가 책 3권을 1, 2, 3권을 딱 갖고 왔어요.
꼬부리고 아따 그 비슷한데 조금 더 가시오. 예? 오그리고 땡! 그 비슷해요. 자, 우리 옹판지게 땡입니다. 땡. 자, 우리 어머니 오글시고 아따 그거랑 비슷한데 진짜 비슷해요. 자, 하나 조금 더. 자, 땡! 쪽을 치고 아닙니다. 어? 옥을 치고 아니에요. 그 옥을 치고가 아니고 그 비슷한 말인데, 예. 옹삭스럽게 아니라고라. 예. 몽구리가 아닙니다. 자, 우리 어머니 좁아서 못 산다. 금매 이게 좁으면 못 살아요. 땡입니다. 예. 자, 우리 저기 모자 쓰신 분. 꼬불치고 아니고요. 예? 쪼잔하게 아니고요. 요건데 오그리고 그런 뜻인데 전라도 말 이 어머니가 하신 말이에요. 그런 뜻이에요. 자, 에? 아닙니다. 땡. 땡! 아닙니다. 꾸부리가 아니에요. 아니다구라 아버지. 내 안 들은지 아요. 다 들으라. 자, 우리 아버지 옹판지기 아닙니다. 에? 우리 아버지 아닙니다.
웅크리고 아닙니다. 땡. 쭈그리고, 웅크리고 쭈그리고 아니에요. 염병하고 흥께. 아이고, 문제를 염병하게도 내놨다. 속으로 지금 <laughs> 그러고 계시구마요. 자, 우리 모자 쓰신 오물씨고 정답입니다. 오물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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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물씨고.
예, 그때 이게 심부전증 환자한테 왼쪽 콩팥을 하나 기증을 했어요.
오메. 허, 세상에.
그러고 나니까 그때 아내가 엄청 힘들어해요.
예.
네 놈만 살라고, 처자식은 생각도 안 하고 네 놈만 살라고 이기적으로 기증을 해야. 그럼 네 맘대로 해버려라.
종쳐버렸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러고 난 후에 다시 이제 2002년도에
인자 2002년도 빨리 19년 가야 되라.
절반의 간을 기증을 했습니다.
끝났어, 끝나. <gasps> 오메 세상에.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이제 현재
박수가 필요하네요, 참말로. 예.
이제 그 729회 헌혈로 하고 이제 그 70회가 돼서.
네.
한글로 나는 본래 시인이었다.
나는 본래 시인이었다.
뭐예요? 아이고, 맞췄습니다. 잘 보시면 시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본디 시인이었더라고라. 그러지라. 나오세요. 예, 나오시죠. 우와, 합적성.
뭐?
요거 5만 원짜리요. 여기 신랑 지금 빚져갖고 돈도 없는데 지금 그래갖고 준 게 잘 받으시죠. 예, 그래요.
어디가 써졌다고?
<laughs> 아, 여기 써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시자, 요, 시.
아, 나는 막진손이었고 시자가 절대 안 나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튼 제가 4년 동안 시 공부를 하다 본 게 포기를 하지 않은 게, 아이, 무시 되어버려라.
<laughs> 아, 오, 앵콜!
정말로 감사합니다. 빛고을 광주 여러분 함성 함 주이소.
아이씨가!
함성 함 주이소. 아따 기분 좋구만 오늘.
예! 기분 좋다. 기분 째지.
오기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내일 아침에 또 교회 나가야 쓴대. 오기를 잘했어 그래도.
응, 잘했어, 잘했어.
아따 무대를 다 쓰고 오져불구마이. 나 최세로 오늘 였다 뭐 오셔불구마이. 목포 완주 영광 놀다 왔구마이. 빛고을 광주까지 뒤져불구마이. 찢어불라고 나와버렸단께. 호남 땅 다 내나와바리란께. 신나는 상태 놀아도 함께 다 못해보란께. 한끈 해놓은 게 좋네. 전라도닷컴 겁나게 고마워브러. 내 맘에 고향 전비를 적셔놔브러. 서울서 5년 솔찬히 변해불었어. 그래도 고향이 좋지 안 그래요? 아따 그라나요?
감사합니다.
좋소, 좋소. 예, 아이고, 최새론 씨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메 오메 시상에.
똥 쌀 때도 보고 밥 먹을 때도 보고 잠잘 때도 보는 우리 전라도닷컴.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제9회 아름다운 전라도 말자랑대회 질로 좋은 상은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권창애 어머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 아이고 작고. 네. 자, 아유, 귀 있고 입히고 따순 전라도 말을 크게 차리는 제9회 전라도 아름다운 말자랑대회 역불로 나와서 재미진 이야기 들려주신 고운님께 이 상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전라도 사람들의 삶과 마음을 담은 전라도 말을 사방간데 꽃낭구 시면키로 퍼뜨려 주십시오. 진로 존상 권창애님. 자, 광주광역시장 이용섭 대도. 네, 축하드립니다. 어머님! 네, 축하드려요. 네, 진로 존상이었습니다. 자, 얼씨구 그러면 좋다 그러십니다. 자, 얼씨구! 다시 한번 얼씨구! 네, 됐습니까? 네, 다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